평안하셨습니까? 지성과 영성을 추구하는 신학박사 나요섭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에 요셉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볼까요? 요셉은 예수의 아버지로 소개됩니다. 그런데 요셉을 예수의 아버지로 처음 소개한 사람이 누굴까요? 마태복음 저자입니다. 기원 후 50년경에 활동한 사도 바울도 예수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바울 서신을 찾아봐도 예수의 아버지는 일절 나오질 않습니다. 기원 후 70년경에 기록된 마가복음도 보면 예수의 아버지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또 그의 형제 누이 언급은 되지만 예수의 아버지에 대해서는 일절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저자가 기원 후 85년 내지 90년 그 즈음에 아버지로 요셉을 소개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왜 요셉으로 소개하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것은 첫 번째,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뒤에 나오는 아리마대 요셉과 병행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겠고요. 더 중요한 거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과 병행시키기 위해서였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아버지 요셉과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 사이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름이 같아요. 이름이 같으면 비교하기가 더 수월하겠죠? 두 번째는 꿈을 꾸는 사람들이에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은 볏짚, 볏단의 꿈, 그 다음에 별들의 꿈을 통해서 자기의 위치를, 자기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나오는 요셉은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하는 이러한 신탁을 듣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꿈을 통해서 해야 할 일, 가야 할 길을 지시받았다. 자, 세 번째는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성적으로 깨끗했어요. 정결했어요. 구약에 나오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할 때에 그것을 뿌리치다가 오히려 감옥에 가게 되고 고생을 하게 됐지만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신약에 나오는 요셉은 자기가 약혼한 마리아, 성적인 관계를 가지지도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고 하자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했습니다. 자기 책임 아니라는 것이죠. 성적으로 깨끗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공통점이 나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네 번째, 애굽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다가 나중에 자기의 부모와 형제들 또 후손들을 잘 구원하는, 그리고 자기는 나중에 출애굽할 때에 해골로 이렇게 출애굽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게 됐죠. 신약에 나오는 예수의 아버지 요셉은 예수와 마리아를 애굽으로 피신시켰다가 나중에 다시 출애굽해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는 이런 일을 했다. 자, 왜 마태복음 저자는 예수의 아버지 요셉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과 비교해서 서술하려고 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구원자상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출애굽, 이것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되는 그 역할을 요셉이 도왔다 하는 것을 전하기 위한 것이죠. 아무튼 이러한 설정은 역사적인 사실은 아닙니다. 사실 예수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누구의 자녀로 태어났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해요. 가장 이른 시기인 Q에도 예수의 탄생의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글을 쓴 바울도 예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일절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쓰인 마가복음에도 예수의 탄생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저자는 예수의 탄생을 이렇게 서술함으로써 역사적인 서술보다는, 사실보다는 마태복음 저자가 고백하고자 하는, 믿고 싶은 예수의 모습을 아버지 요셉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그러한 신학적인 서술과 신앙적인 고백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학적으로 훈련을 안 받았어도 여러분 신앙적으로 고백할 때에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호소력이 없을 수도 있고 힘이 약할 수도 있지만은 그것은 여러분에게 영적인 고백이고 영적인 힘이 담긴 글인 것이죠. 바로 그 작업을 우리가 할 때 우리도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저도 하고 있다는 것 누누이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